안녕하십니까. 가자그 전문의 최정입니다. 오늘은 비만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통계다 보니까 이제 어떤 데이터의 어떤 그 가공 아니면 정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패턴이라는 게 있죠. 추세를 좀 보면 조금 의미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좀 다른 의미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한번 잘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제목 자체가 좀 그런데요. 미국은 줄고 있고 한국은 사상 최고라는 그런 이제 숫자가 있는데 비만율입니다. 한국은 이제 날씬한 분이 많은 그런 나라가 옛날부터 있었죠. 그죠? 물론 이제 조선시대부터 좀 못 먹었잖아요. 아무래도 먹는 게 풍족치 않다 보니까 그래서 비만 자체가 많지 않았는데 이제 2000년대 되면서 선진국에 진입되면서부터는 먹는 거에 대한 자유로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만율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얼마나 높아졌는지에 대해서는 최근에 이슈화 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laughs> 얘기를 좀 해볼게요. 왜 얘기를 하냐면 이게 25년 8월에 그죠? 마운자로가 비만 치료제가 들어왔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한국이 비만 인구가 많지 않으면 굳이 마운자로를 많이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뚱뚱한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도 일라이 릴리에서 마운자로를 이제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비만 인구가 어느 정도 있다, 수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10번째로 마운자로가 도입된 나라입니다, 한국은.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가 왜 이렇게 열풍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비만율에 비해서는 참 놀라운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비만율과 마운자로 열풍과 한번 연결을 좀 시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 10월에 그죠? 24년도에 이제 위고비라는 다이어트 치료제가 처음 들어왔잖아요. 그때보다도 지금 마운자로 열풍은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 12월이면 솔직히 추운 겨울에는 비만 다이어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 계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그죠? 혹한기 아니면 이제 비수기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다이어트의 비수기인데 아직도 많이 팔리고 있죠. 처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만약에 대한 수요가 넘쳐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나라의 비만 인구는 얼마인가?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 성인 3명 중 1명이 비만이래요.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25년은 없는데 21년을 보면 8.4%. 그 중에 남성은 49.2%, 여성은 27.8%. 남자는 2명 중에 1명이죠. 절반은 비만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비만 인구가 많이 늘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2012년부터 쭉 보면 쭉 늘어서, 그죠? 37%에서 현재는 49.2%까지 남성은 비만율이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이제 이해를 좀 편하게 하시려면 이제 실제로 이제 WHO라는 데서 이제 비만 통계를 내거든요. 이렇게 다른 얘기를 좀 드려보면, 이게 이제 세계 비만 랭킹 순입니다. 그죠? 랭킹인데 여기서 보면 이제 sorting을 이제 성인이랑 이제 남녀 통틀어서 이제 구분을 해서 이제 보게 되면 1등이 사모아라는 나라입니다. 사모아. 비만율이 무려 75.9%입니다. 그냥 다 뚱뚱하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통가 뭐 이런 좀 이런 나라들이고, 그 다음에 내려다 보면 우리가 좀 알만한 나라들이 나와야 되는데요. 이집트 정도가 좀 알만한 나라가 되겠죠. 쿠웨이트, 그러니까 카타르, 이제 중동 쪽이 아무래도 조금 비만 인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내려다 보면 우리나라가 어디쯤에 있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놀랍게도 150몇 위에 있습니다. 150몇 위. 그래서 150몇 위라는 게 상당히 놀라운 숫자가 될 수 있습니다. 쭉 내려보면 한참 내려야 돼요. 예. 이제 안 보이는데 조금 더 내려볼까요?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185위네요. 제가 좀 잘못 말씀드렸는데 7.24라는 비만율을 얘기를 하고 있고, 한국은 185위에 해당된다 라고 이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만율이랑 다르잖아요. 여기는 이제 7.24%고 아까는 얼마였죠? 보시면은 38.4%. 이것도 21년도죠. 예. 왜 다를까? 보면 BMI가 문제가 됩니다. BMI. 그러니까 비만을 정의하는 기준인데 기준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BMI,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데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인데, 이제 서양 기준은 이제 BMI가 30이에요. 그래서 마운자로 처방 기준도 BMI 30 이상이 돼야 처방을 해라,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BMI 30 이상은 아까 봤지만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얼마였죠? <clears throat> 7.24%. 그러니까 100명 중에 한 7명 정도만 BMI가 30이 넘는다. 그러니까 고도 비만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한국, 그러니까 아시아 기준으로 하면 BMI는 30이 아닙니다. 25가 기준이 됩니다. 실제로 조금 더 과체중이라고 하면 25도 아니고요, 23으로 우리가 정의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BMI라는 비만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퍼센트가 다르게 나오는 거죠. 우리나라는 되게 안전한 나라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서양과 아시안을 구분을 해서 기준을 다르게 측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비만 인구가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통계는 조금 맞지 않는다 라고 되겠죠. 특히 이제 소아청소년 비만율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 뭐 거의 없었는데, 그죠? 6.8%, 지금 17.5%가 됩니다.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2배 이상 증가가 됐죠. 그래서 반에서도 보면 좀 배 나오고 뚱뚱한 남자아이들 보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위고비, 이제 12세가 가능한 위고비를 처방하러 오는 소아청소년이 많잖아요. 그만큼 우리나라도 소아청소년 비만이 많다. 성인도 많지만, 근데 속도 면에서는 소아가 더 많다 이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OECD 세계 비만 통계를 보면 한국은 안정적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 비만 1등 국가는 아까 좀 뭐 사모아 제도 이런 나라가 있었지만 미국이 그래도 OECD 국가에서는 1등입니다. 1등. 그래서 근데 22년에 한 40%를 해서 1등이었는데 올해는 한 37%로 떨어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미국 언론에서도 뉴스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드디어 이제 비만이 피크를 쳤냐, 꺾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이제 기사화 된 겁니다. 네. 그래서 30%에서 이제 90년대 시작을 했다가 쭉 올라갔다가, 그죠? 40% 한번 딱 찍고 반등을 이제 꺾어진 거예요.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쭉 내려갈지 한번 꺾었다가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다 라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러느냐, 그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한 4, 5년 전부터, 그죠? 미국은 이미 오젬픽, 위고비, 마운자로 이런 GLP-1 비만 치료 약물이 들어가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처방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산업 구조도 많이 바뀌었다고 하잖아요. 이런 비만 치료 약물 때문에. 그래서 이런 GLP-1 비만 치료 약물에 의해서 비만율이 내려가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다. 이게 이제 대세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직 1년 좀 넘었죠. 이제 위고비가 1년 좀 지났고 마운자로는 아직 4개월 됐습니까? 그죠? 8월에 들어왔으니까. 지금 12월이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약물이 비만율에 영향을 끼칠 수가 없는 시간적으로, 그죠? 부족하고. 그리고 비만약이 필요한 분들은 생각보다 이제 저소득층이 많아요. 그래서 고도 비만 환자가 저소득층이 많은데 이분들은 GLP 계열 약물, 마운자로 위고비 비싸잖아요. 그죠? 30만 원 이상씩 하는 그런 약물은 비급여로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비싸서 접근하기 어렵다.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건강보험 적용되는 어떤 사적 보험들이 있기 때문에 처방이 많이 됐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그게 좀 안타깝게 비만을 미용 목적으로 보기 때문에 허가가 안 된 상황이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마운자로나 이제 위고비가 건강보험 적용, 특히 이제 당뇨병 치료 목적으로 보험 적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그 부분이 되면 당뇨병을 앓고 있는 중에 이제 비만인 분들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 10만 원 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네. 비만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건강보험공단, 그죠? 건강보험연구원 정책 보고서를 보면 흡연, 음주, 비만의 사회경제적 비용이 생각보다 엄청납니다. 이 초록색이 비만인데요. 13.9조 원이 비만에 의한 사회경제적 비용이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이 13조 원이라는 숫자를 봤을 때 비만도 질병으로 인정을 해서 마운자로나 위고비를 건강보험 적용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이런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비만을 질병으로 인정을 하고 그래서 보험 적용을 해준다는 겁니다. 특히 옆에 일본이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아무튼 좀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한국에서는 비만 치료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올바른 식단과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입니다. 자, 오늘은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생각보다 한국이 비만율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많이 필요한데 아직은 비만을 미용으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다. 그 부분이 좀 안타깝다. 이게 오늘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